벤츠GLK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바로 안드로이드 모니터를 시공해 볼게요. 벤츠GLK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눈에 안 보이는 것도 완벽하게 흡음 시공하는 CAR아티스트 캡틴홍. 이제 마무리 조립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지엘케이 안드로이드 모니터. 네, 유에스비로 원하는 영상도 보실 수 있고요. 피아이피 기능을 이용 내비에다가 갖다 붙일 수도 있죠. 내비는 원하는 어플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. 어, 티맵은 티맵, 카카오 내비 다 사용할 수 있죠. 후방 카메라는 기존에 달려있던 후방 카메라를 배선을 찾아서 연결했어요. 오디오는 사 점 영, 예, 씨에프카드 들어가죠. 사 점 영이라 네, 순정 오디오 화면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당연히 억스를 통해서 모든 음성이 재생됩니다. 지금까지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 역시 CAR아티스트 캡틴홍.